17번에 보면은 9명의 학생 중에서 4명을 뽑아야 된다. 특정한 2명이 모두 포함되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보자. 자, 9명 중에서 몇 명을 뽑는다고?
네 명이요.
4명을 뽑는데 특정 2명은 반드시 있어야 된대.
네.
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볼까? 특정
특정 두 명 말고 일곱 명을 다 같은 사람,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, 안 특별한 사람 이렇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처럼.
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9명 중에서 4명을 뽑는데 특정한 2명이 있대. 그러니까 아예 너는 그냥 특정한 2명을 미리 뽑아놔. 그러니까는 나머지 7명 중에서 몇 명 뽑는 거야? 2명만 마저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네.
어? 이게 이런 거잖아. 집합 A와 B와 C와 D의 부분 집합 중에서 A, B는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. 그럼 어떻게 하자 그랬어? A, B를 빼놓고 C, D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 집합 몇 개?
두 개, 아니 세,
4개, 4개. 자, C라는 집합이랑 D라는 집합이랑 그 다음에 C, D가 있는 집합이랑 그 다음 공집합.
안 들어가.
여기다 뭐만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어요. A, B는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 A, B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. 이거랑 똑같은 문제지 그럼. 맞지?
네.
특정한 두 명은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경우의 수니까 두 명 다 집어넣고 미리 뽑아놓고 나머지 7명 중에서 2명 뽑는 경우니까. 자, 7뮤 두 개에다가 2팩 해주니까 3, 7에 21 이렇게 되네, 그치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특정한 두 명이 모두 포함되지 않아야 된대. 다음 뭘까?
전체에서 빼줘요.
아니, 이것도 21명이야, 이것도.
아, 일곱 명 중에서 다섯 개를, 다섯 명을 뽑은,
똑같아. 아니, 그건 아니고 총 9명 중에서 특정한 두 명이 모두 포함되어 있지 않아야 된대. 그러니까 두 명은 너는 아예부터 제외시키는 거야. 넌 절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제외를 시켜놓고 7명 중에서 4명을 뽑는구나.
아, 빼고 계산해서.
이거는 7명 중에서 4명을 뽑는 거구나. 틀렸구나. 7명 중에서 4명을 뽑아야 되는 거네, 이건.
아, 네.
그치? 2명은 포함이 안 돼야 된다 그랬기 때문에. 그치? 그러면 7m로 7, 6, 5, 4 한 다음에 4, 3, 2, 1 해주면 되겠네. 그치? 자, 그럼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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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날리니까 5, 7에 35. 이렇게 되겠지, 그치?
네.
그럼 21가지랑 35가지. 그치? 됐지? 이렇게 됐네. 응? 됐어?